안녕하세요. 전력설비 감시 제어용 음성지원 시스템 서비스를 개발한 stat 이공이공 팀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의 협력기관인 대웅전기공업을 포함한 변전소들은 작업자가 직접 클릭을 통하여 전력설비에 대한 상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작업자가 즉각적으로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음성지원 시스템을 도입하여 작업자의 업무 효율성과 편의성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작업자는 관리실에서 제어 시스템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이는 생산 관리 측면에서 비효율적이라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또한 문제 상황 발생 시 작업자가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를 알기 위해 모니터의 실시간 데이터를 직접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러한 수동적인 과정은 신속한 문제 해결에 있어서 장애물이 되어 왔습니다. 저희 음성 지원 시스템을 도입하게 된다면 관리실이 아닌 변전소 전체 공간 어디에서도 전력 설비에 대한 작동 상태를 음성으로 확인할 수 있어 시간과 동선이 절약됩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로 실시간 기계 상태 음성 알림 기능과 데이터 조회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능 설명에 앞서 변전소 내에 기록되어 있는 제어 시스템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변전소 내에서 작동 중인 기계 이름, 상태값, 작동 시간 등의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데이터는 일 초 이상의 간격을 두고 기록되지만 일부 데이터는 일 초 이내에 빠른 속도로 반복된 내용으로 기록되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처음과 끝 시행 부분만 음성으로 상태를 알리도록 구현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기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 오류가 발생했을 때에는 비정상값이 기록됩니다. 이에 작업자가 기계에 문제가 생긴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기계 이름과 함께 경고음이 울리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기능을 모두 구현한 저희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 날짜 입력칸에는 작업자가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날짜를 설정합니다. 설정을 위해 날짜 적용 버튼을 누르고 팝업창이 뜨면 명시되어 있는 양식에 맞춰 날짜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제공 시간 입력칸에는 얼마나 오랫동안 서비스를 받을지를 설정하는 서비스 지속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위해 시간 입력 버튼을 누르고 팝업창이 뜨면 분 단위로 시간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한 후 실행 버튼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받아 음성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음성 서비스가 제공되는 기록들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도록 음성 서비스 내용 칸에 그 내용이 출력됩니다. 또한 이전에 기록된 각 장치의 상태 데이터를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음성 서비스 내용 칸에 출력된 부분을 삭제하고 싶다면 로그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우선 본격적인 시연 영상에 앞서 구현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프로그램이 실행된다면 날짜 입력칸에 현재 시간이 디폴트 값으로 지정되어 있을 것이고, 관리자가 잠시 서비스를 멈추고 싶을 경우 정지 버튼을 눌러 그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구현 환경이 변전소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번 시연 영상에서는 날짜를 임의로 입력하고 서비스 제공 시간을 입력하여 정지 버튼과 유사하게 가동되도록 구현했습니다. 이제 저희 프로그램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미 기록된 데이터를 조회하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짜 및 시간을 입력하고 데이터 조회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데이터들이 출력됩니다. 로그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되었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칸이 비워집니다. 이제 실시간 음성 지원 서비스 기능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변전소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임의로 시간을 지정해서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면
사천백사십사 제어 아이디 엠엠에스 fail 복귀. 사천백사십사 제어 아이디 엠엠에스 fail 동작.
이렇게 음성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같은 내용의 데이터들이 반복적이고 빠르게 들어오면 처음과 마지막 실행 부분만 알리는 음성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단, 중간에 다른 내용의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는 읽어줍니다.
사천백사십사 제어 아이디 엠엠에스 fail run. 사천백사십사 제어 아이디 엠엠에스 fail pending. 사용자 admin 로그인. 사용자 admin 로그아웃. 사천백사십사 제어 아이디 엠엠에스 fail run. 사천백사십사 제어 아이디 엠엠에스 fail pending.
마지막으로 기계가 정상 작동하지 않아 비정상 값이 들어오면
백오십사 케이비 무선 보호 아이디 live status 비정상. 점검이 필요합니다.
다음과 같이 음성 서비스와 함께 경고음이 세 번 울리고 화면에 붉은 글씨로 점검이 필요합니다 라고 출력됩니다. 이렇게 변전소와 같은 작업장에 음성 지원 시스템이 도입된다면 작업자가 음성 서비스를 통해 기계 상태에 대한 정보를 즉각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 제어 시간이 절감될 것입니다. 더불어 문제를 인지하는 데 걸린 시간이 절감되므로 발생한 문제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할 것이며 빠른 대처로 이 차 사고 또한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시스템 제어에 대한 전반적인 편의성 또한 증가하여 작업 난이도가 낮아질 것이며 신규 작업자들 역시 쉽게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저희가 서비스를 구현한 환경은 윈도우였지만 이후 개발 환경을 안드로이드로 확장한다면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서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음성 지원 시스템 프로그램에 대한 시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